이 원적외선에 내 뇌를 녹여야겠어, 뇌를. 야, 여기 흡연실 없어? 아니, 여기 앉아요. 집에 가서 씻어야죠. 땀 빼려고 했는데. 네, 앉아요. 아, 나 몸이 너무 으실으실해서. 아, 원래 찐따냐고 놀라 그랬는데, 못 왔어. 아, 여기네. 땀 빼는데, 저기 들어갔다 나와야겠다. 우와, 저 사람도 게임기 갖고 들어가자네. 여기 들어가자. 터지는 거 아니야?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? 들어가면 얼마나 되나, 온도. 아, 씨발, 무서운데. 제 사모님, 여기 흡연실 어디예요?
남자는 남탕 안에 있어요.
여자는요?
여자는 여탕 안에.
여탕 안에 어디?
여탕에 가면 있어요.
아니야, 이게 옷이 여자 건데 뭐 남자를 알려줘. 아, 뭔 소리예요 또. 아, 짜증 기분 나쁘게. 두 개를 다 그냥 설명하신 거라고요. 제가 지금 여자 옷이잖아. 남자는 파란색, 여자는 주황색인데. 뭐 사이코패스예요? 지금 저기 온도가 72도죠. 제가 지금 화산석 제주 한증막에 들어가서 버티게 해볼게요. 지금 53분.
저 사람도 게임해.
정확히 7시에 나올게요. 72.5도.
아니, 무슨 30분씩은 해야지. 무슨 7시에 나온다고 저러고 있어.
A few moments later.
나왔다, 나왔어. <laughs> 어때?
어, 뜨거워.
생각보다 땀을 많이 안 흘려.
아, 나 지금 땀구녕이 안 열렸어. 나 지금 이거 한 1시간 정도 열려야지 열릴 것 같은데. 나 땀 하나도 안 났잖아. 엄청 뜨거운데.
제대로 찜질을 해야 돼.
내가 이러니까 혈액순환이 안 돼. 손발이 저린 거야. 그러니까 원래 땀을 잘 흘려야지 이게 독소가 배출이 되는데 나는 독소가 안에 꽉 차가지고 배출이 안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? 미역국 좀 사줘라. 지금 몇 시야? 7시 3분, 7시 반에 나올게.
A few moments later.
아, 못 버텨. 이거 빼, 갖다 놔줘. 이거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지? 아니, 뜨거워, 이게. 아니, 왜 자꾸 더 있으래. 언니 숨 막힌다니까, 지금. 와, 이제 좀 뜨거워지기, 이제 덥기 시작하네. 아이스티 하나 사줄 거예요? 10분 버티면? 식혜는 맛대가리 없고. 지금 몇 분이야? 10분 못 버틸 것 같은데. 아, 너무 뜨거운데. 자, 여러분 버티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보여드릴 수 있냐? 잘 봐, 여기 뒤에. 자, 볼 수 있지? 제가 수프라 형님을 위해서 10분 뻐기겠습니다.
마실 거 사다 줘?